하나님의 말씀을 찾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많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꼭 찾으시고 찾지 못하시면 우리 화면에 스크린에 나타난 말씀을 함께 또박또박 읽으면서 은혜 받도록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먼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하고 또 여러 군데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제목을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몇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목사님의 사상이나 목사님의 개인적인 어떤 또 철학이나 신앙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서 말씀에 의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누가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삼 절에 다 같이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은 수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지만은 대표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축복이 뭡니까? 믿음의 조상이 되고 자손이 복을 받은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 온 성도님들에게 내가 복을 빌면 내가 복을 주고 네가 저주하면 내가 저주하겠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온 성도들을 대표해서 우리 장로님들 한번 일어서 보세요. 장로님들 한번 일어서 보세요. 우리 안장로님, 박장로님, 정장로님, 이렇게 신장로님은 가정에서 예배드리겠죠. 자, 우리 장로님들에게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그렇죠? 여러분의 가정에 자자손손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아멘 크게 하셔야 돼요. 우리 장로님들은 가정에 돌아가면 자자손손 있잖아요. 믿음의 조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대표적인 축복은 바로 자손의 축복입니다. 아브라함이 비록 독자 이삭을 얻었지만은 그 후에 번성케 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자손을 축복했습니다. 영적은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자자손손이 아브라함처럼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가정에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이 되고 여러분의 자자손손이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말씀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가? 사 절을 읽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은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작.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계속해서 오 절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어디 들어갔다고요? 가나안 땅에. 계속해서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계속 여호와께서 뭐라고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뭐라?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땅이 무슨 땅이에요? 그렇지요. 가나안 땅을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뭘 따라갔어요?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더니 하나님이 뭘 주셨어요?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장로님들과 우리 성도님들 가정가정에 우리 아브라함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거성교회 온 성도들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셔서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말씀대로, 말씀대로 순종했더니입니다. 다 같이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을 찾으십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의 오 장이며 일 절부터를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크린에 말씀이 떴습니다. 다 같이 시작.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뭐라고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계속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어떻게 됐다고요? 잠기게 되었더라. 예수님이 게네사렛 갈릴리 바다에 갔더니 제자들이 아직 제자들이 되지 않았어요. 어부들이 이제 고기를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이제는 그물을 씻어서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는 중에 예수님께서 가셔서 그 배를 좀 빌려달라 하니까 빌려주셔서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고기를 밤새도록 많이 잡았어요. 우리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보세요. 빈 그물이 빈 배, 빈 털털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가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시오 하니까 시몬이 베드로겠죠. 그때에 뭐라고 해요? 자기들의 경험과 경력에 봐서는 그렇죠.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어부가 아니에요. 목수였어요. 그런데 바로 시몬과 안드레 이런 사람들은 어부였어요. 전문가예요, 전문가. 그런데 시몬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지, 던졌지만은 그, 그 던짐에는 뭐요? 경험과 실력과 그리고 지식을 다 동원했죠. 그래서 그물을 던졌지만은 한 마리도 못 잡았으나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말씀대로. 자기 경험에 의해서가 아니고, 자기 멋대로가 아니고, 자기 지식대로가 아니고, 자기 실력대로가 아니고 뭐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많이 잡혀서 가까이 있는 배를 불러가 두 배가 되었는데도 가득 잠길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할렐루야. 말씀대로입니다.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갔더니 뭐라고요? 가나안 땅을 주셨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두 배나 가득하게 잠겼어요. 그러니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은 배를 렌탈해가지고 빌려가지고 고기 잡으러 갔는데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지요.
이제 날이 쉬어갈 때에 배를, 그렇죠, 육지에 대려고 할 때에 언덕에서 예수님이 말씀했죠. 그러나 제자들은 몰랐죠. 부활하신 예수님인데 너희가 고기를 잡았느냐? 못 잡았습니다. 그래, 바로 깊은 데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던졌더니 많이 잡혀서 몇 마리 잡았다고요? 몇 마리? 큰 고기가 일백오십삼 마리 잡았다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말씀대로 믿고 있습니까? 말씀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자기 고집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지식, 자기의 경험대로 그물을 던졌다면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도 한 마리 잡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바로 고기가 많이 잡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여러분 말씀대로 믿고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확신하십시다. 여러분 예수 믿습니까? 구원받은 거 확실합니까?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누구 말대로, 누구 생각대로, 누가 가르쳐서 예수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닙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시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다 같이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뭐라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 어디서 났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으므로 우리가 구원받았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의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대로 우리가 믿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은 말씀대로 신앙입니다. 말씀 따라 신앙이 됩니다. 말씀 순종하여 복을 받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말씀대로 순종하면, 신명기서 이십팔 장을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서 이십팔 장입니다. 구약 성경의 신명기서 이십팔 장은 삼백삼 쪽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부터 읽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 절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여러분 청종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순종하면 어떻게 됐다고요? 시작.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자, 여러분 저 스크린에 보셔도 되겠습니다. 못 찾으시면 시작. 이 절부터 다시 한 번 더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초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누가? 누가? 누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청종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은 말씀대로 신앙이라 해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신앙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신앙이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십이 장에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더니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땅에 축복을 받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자손 만대의 복을 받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실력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를 많이 잡아 성공했고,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믿었으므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앞날의 신앙은, 우리의 앞날의 신앙과 우리 자녀손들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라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복을 받게 하는 신앙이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세에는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인들이 자기 멋대로, 자기 지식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아집대로, 자기 멋대로 예수 믿으려고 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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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거성의 가족들은 이 말세에 모두 모두 자자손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는 믿음의 후손들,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손들의 믿음의 믿음과 신앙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며 말씀대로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